아, 조금 무서웠어. 눈물 왜? 오, 너무 잘하네. 아, 귀여워. 네, 용감해요. 무셔. 어구, 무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여포의 로션을 발라야 됩니다. 어, 그랬어? 오.
왜 이렇게 눈을 희번득 뜨고 얘기해?
목이 안 들어져서.
점점 목이 내려.
응, 목이. 아고 힘들어, 목이. 아까 딱.
오른손 랄랄라 왼손 랄랄라 배꼽 위에 예쁘게
랄랄라. 왼손. 랄랄라. 배꼽 위에 예쁘게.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아유, 훌륭해요. 우리.
이게 뭐야? 이게 왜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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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해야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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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봐. 엄마. 엄마.
빨리 놀러 가자. 이거 먹지 말고 빨리 놀러 가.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 봐. 혼자 올라오잖아. 혼자 올라왔어? 머리를 들 줄 아네. 오, 최고야. 너무 잘했어요. 띵띵띵띵. 오, 뿌. 아, 왜? 뿌. 어, 왜, 왜, 뿌 소리 싫어? 무서워? 아니, 아까 배 소리 냈잖아, 우리 배 소리. 뿌뿌 했잖아. 응, 그치? 뿌뿌. 해봐봐. 뿌뿌. 뿌. 뿌. 이상하다. 아까 배 소리 좋아했는데. 음. 좋대, 좋대.
으이, 좋아.
아이, 귀여워. 좀 좋은데 무서운가 봐.
우, 우,
<laughs> 좀 무서워? 아, 잘한다. 아, 조금 무서웠어. 눈물 맺혀 있어. 으아!
왜, 왜, 침 나온다. 여기 그게 좀 약하니까 스테이크하기
인덕션이라? 음, 확확 그게 안 되는구나.
음, 양념이 되게 진해. 무의식 중에 놀아주는 손돌림. 컵 좀 떼야겠다 너. 흔드는 거 좋나봐.
저긴 언니 오빠들잖아? 미코는 계속 울어.
멍멍! 세린아, 강아지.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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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가 더 싫어해. 네, 왜 이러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빨리 나랑 놀아요. 유, 일로 와! 도도록이랑 놀자, 우리.
잡아. 으짜.
오, 너무 잘하네. 아, 귀여워.
띠띠띠띠띠띠띠띠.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잘 올라왔어? 손님이 세졌다. 아이, 귀여워.
왼자들아 달리오, 오른손들아 달리오, 양자들아 달려야.
아기곰이도 왔다, 아기곰.
응, 응, 그거.
있는데 왜 없어?
음, 젖병 다 먹었어?
뭐 쌍꺼풀 있는데 왜 없냐고.
몰라, 그건 안 중요해.
엄마 눈 떠봐봐.
아이고, 좋다. 아이고, 시원해. 음, 이제 로션도 잘 발라요. 아이고, 좋아. 아, 아, 이제, 이제, 이제 로션 다 발라. 아이고, 아이고, 음, 제리. 음, 제리한테 얘기하는 거야? 제리랑? 오, 깡짱! 제리 점프, 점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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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거 맞아? 응, 이유. 이유. 저기요, 좋아하는 거 맞으세요? 좋아하는 거 맞나? <laughs> 아, 좋아. 음.
왕 말차를 시켰어요. 그 샷 추가하면 카페인 폭탄으로 마실 수 있어요.
다 못 먹었지. 엄마. 졸려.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났어. 너 오늘 주사 맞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자신의 운명을 모르고 마냥 신이 난 불쌍한 것. 아, 오늘 사 개월 접종하러 가야 돼요.
가격대에 비해서 패키징이 조금.
손이 다 터졌어. 뭔지 모르게 터졌어.
잘한다.
네?
주세요. 십사 점 사. 안아주세요.
응?
네, 잘했어요. 옷 입을까?
응? 응? 응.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울지 마.
우짜!
아직 우, 울으려면 멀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왔는데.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왔는데. 병원에 다시 갑니다. 슝슝슝. 네, 용감해요.
여기가 세 개가 나오게.
주사 맞은 지 두 시간. 아직 열은 안 나네요. 방심, 어, 방심할 수가 없지. 음. 응? 화질이 왜 이러지?
약 먹었는데.
괜찮아. 아, 여긴 삼십팔 점 이 나오나.
음, 이게 한 두세 번 재야 돼.
음. 이쪽 한 번 더. 조금만 더 먹어, 조금만.
이건 맛있지?
아까 약보다 맛있지? 음, 먹을만 하잖아. 이건 딸기맛 아니야?
한 일 점 오 정도 먹은 것 같은데. 또 달래. 더 줘.
또 먹어.
이 점 오 좀 안 됐거든.
이 점 오가 안 됐다고?
이, 이 정도?
아니, 안 삼켰다.
응?
안 삼켰어.
아, 그럼 됐어. 그 나온 게 약이구나. 여기 입에 좀 나왔다. 응. 아이, 잘 넘어가나 했더니. 에이, 그래도 괜찮아? 저번보다 좀 낫지? 음. 휴. 아이고. 아이고, 애기가 고생이네. 아이고, 차가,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대견하다. 잘 참고 있었어? 등이 나면 아주 생선이 돼가지고 팔딱팔딱.
생선을 키우신다는 제보를 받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잡은 생선입니다. 대어를 잡았어요. 칠 킬로그램짜리 대어인데 얼마나 싱싱한지. 아이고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신나. 아이 좋아. 음, 그랬어? 음. 아니야. 세린이 아침 먹었지. 백육십 완 똑같지. 근데 또 이유식 준비를. <laughs> 아이 귀여워.
입에 아무것도 없는데 세린이.
뭐 먹었어? 냠냠냠냠 냠냠.
엄마 아빠가 먹으니까.
애세린이도 움직이는 거야? 냠냠냠. 아이 귀여워. 우리 이제 이유식 준비해야겠다, 그치? 좀 알아봐야겠다. 어, 발가락이 있어. 거기 여기 발가락이 있지, 여기. 오, 이게 뭐지? 발가락, 세린 발가락 만져봐봐. 잡아봐봐. 아, 시원하다.
앞보기 해보려다. 그거를, 그거를 아까 했어야지. 그거를 지금 해, 세진아. 그거를 그거야. 엄마가 다리 들으라고 한 게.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고생. 막 목욕을 해서 뽀에 뽀에 로션을 발라야 됩니다.
얘는 몇 살?
오 개월? 어? 손 꺼낸 거야? 오 개월 하려고? 어, 입에 넣지 말고. <laughs> 오 개월 꺼낸 거지? 응, 잘했어. 세린이 몇 살 하면 손을 꺼내기만 해야지 먹으면 안 돼요. 아이 귀여워. 아니 그거 버리면 어떡해요. 아가씨. 응, 그거 탁 물어. 응, 그거 냠냠냠냠. 응, 손으로 잡았어? 아우 똑똑해. 고리를 잡았어 이제. 좀 씹으려고 한다. 아니네. 나 이거, 이거 놓고 손 물면 어떡해. 자, 그렇지. 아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이, 아이 잘한다. 아, 잘하고 있어. 아니 아니 손가락 아니고. 응. 아, 쪽쪽이를 안. 아니 저걸 혼자 쥐었다고?
개웃기네.
아, 못 찍었어. 오!
오! 음.
왼손잡이야?
이제는 저걸 입에 넣고 뱉는 게.
야, 내가 손을 먹으려고 하다가. 자, 자겠다는 거야, 뭐야? 어. 아니, 위에 보지도 않은.